요 녀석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선생님이 이 오메가가 나왔을 때요. 자, 뭘 정리를 먼저 하자고 했냐면 이걸 정리하라고 했어요. X세제곱 빼기 1이 0이니까 x 빼기 1, x제곱 x 이렇게 돼서, 그죠? 뭐가 만들어지냐면 오메가 세제곱은 1, 참고로 모두 가능해요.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1이야. 왜냐면 한 허근은 오메가라고 하면 하나는 오메가 바니까. 그리고 여기다가도 넣을 수 있죠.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은 0. 여기다가 바를 넣어도 맞아요. 당연히 성립할 거고. 근과계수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 두 근의 곱은 1. 이제 요걸 만들고 시작하자고 그랬죠, 쌤이. 이렇게 만들고 시작할 수가 있어요. 원래는 4개인데 요거 하나 추가한 거고, 여기다가 바를 넣어도 되잖아, 이렇게. 그지? 바를 넣어도 돼. 자, 그럼 이걸 갖고 출발을 할게. 첫 번째, 뭐 기역부터 가자. 자, 오메가 6제곱은 몇이에요?
1.
예. 왜냐면 오메가 세제곱을 제곱하니까 1이고요. 오메가 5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 제곱이잖아. 그럼 오메가 제곱이 될 거고, 오메가 4제곱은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니까 오메가가 될 거야. 맞아?
네.
그러면 결론은 뭐예요? 얘, 얘, 얘인데요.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 민지 몇이야?
네.
0이네.
네.
기역은 맞죠.
네.
자, 니은 갈게요. 자, 오메가 제곱은 너가 뭐로 고칠 수 있어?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이야. 왜냐면 여기서 자리만 바꾸면 되니까. 여기 오메가 더하기 1이니까 얘는 결론은 마일이네. 그쵸?
네.
자, 근데 여기다 내가 아까 뭐도 가능하다, 이렇게 바도 가능하다고 했잖아. 그럼 이 오메가 바의 제곱은 또 똑같이 해주니까 뭐야?
네.
걔도 결국은 오메가 바 플러스 1에 마이너스 붙인 거고 오메가 바 더하기 1이니까 얘도 마일이네?
네. 네.
그럼 마이너스 2 맞네.
네. 그 사장님을 지금요.
1 더하기 오메가는 너가 뭐라고 쓸 수 있어? 1 더하기 오메가는 요거니까, 네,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4n 제곱 같은 경우는 이 마이너스는 짝수 제곱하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고 8n이 됩니다.
마이너스 5
여기까지 이해가요?
네.
근데 8n은 n이 1이면 n이 1일 때 몇이야?
오메가 8제곱이고, 근데 오메가 8제곱은 뭐야? 오메가 3제곱의 제곱에 오메가 제곱이고, 얘는 1이니까 어차피 오메가 제곱이 되고, 만약에 n이 2면요?
음,
오메가 16제곱이거든? 그러면 뭐냐면 오메가 세제곱에 5제곱에 오메가라서 오메가가 되네? 그지?
음,
얘기가 조금 달라지네. 근데 세제곱이면요? 24니까 얘 1 나오죠.
네,
그럼 너 n이 다시 4가 되는 순간 8, 4, 30이어서 오메가 제곱으로, 즉 이 세 개가 어떻게 되는 거야?
뭐,
반복되는 거를 알 수 있어. 여기까지 인정?
네.
그럼 오메가 4n 제곱은 1 넣으면 오메가 4제곱이니까 오메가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여서 뭐야? 아가씨? 오메가가 되고, 오메가 8제곱일 때는 아까 우리가 한 거잖아. 8제곱일 때는 뭐였어 결국은? 오메가 제곱이 됐고, 3을 넣으면 오메가 12제곱은 다시 오메가 세제곱에 4제곱이니까 1이 되잖아.
음,
어? 그럼 얘도 결국 뭐야? 얘 세 개가 반복이 되네. 여기까지 이해가?
네.
즉 정리를 하면 얘가 뭐 어떻게 된 거냐면 앞에 부분은 오메가 제곱 오메가 1이 반복되고 뒤에는 오메가 오메가 제곱 1이 반복되고 원래 누가 있어? 뒤에 플러스 1이 있어. 는 0이 반복되는 패턴이거든. 근데 요 세 개가 뭐라고? Repeat 된다고. 그지? 반복이 돼. 근데 얘는 안 되잖아. 그지? 꽝. 3이 0일 수 없잖아. 얘는 되네. 얘도 되네.
음,
아, 즉 1 되고 2 되고 안 되고 1, 2, 4, 5, 7 이렇게 되는 거지. 무슨 소리인지 얘가?
아니요.
아니, n이 1일 때 되고 2일 때 되고 1일 때 됐고 2일 때 되잖아.
네.
왜냐면 여기 있잖아. 이거잖아.
아,
그러니까 는 0을 만족한다고. 이 똥싸개야.
네. 네.
그럼 1일 때 되고 2일 때 되고 3일 때 안 되고 4일 때 되고 5일 때 되고 6일 때 안 되고 이런 식이라고 아가씨.
N0이면 네.
여기까지 얘가.
아, 네.
그래서 90 이하잖아요. 그러면은 뭐야? 90이면은 이 세 개씩이 몇 번 나와? 30번 나오지.
네.
근데 그 중에 세 개씩 몇 개, 세 개 중에 몇 개가 돼?
두 개.
두 개가 되잖아. 그러니까 뭐야? 60이니까 맞지, 지금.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 문제는 뭐야? 추론 문제야. 왜? n이 나왔잖아. n이 나오면 자연수라서 너가 1을 넣어보고 2를 넣어보고 3을 넣어보고 4를 넣어봐서 찾는 거야. 민지야. 오키도키?
네. 너무 어려워.
추론 문제야. 추론.